이렇게 저희가 재료를 직접 사가지고 만두 만들어야 돼요.
I ride the light
예. <laughs> 만두 만드는 비주얼이 너무 별로. <laughs> 비주얼이 너무 이상해요.
I don't want you guys to get sick. I'm sorry.
저거 먹으면 식중독 걸릴 것 같은데. 큰일 났다.
What's up, what's up, what's up?
Hello? Hello?
La.
No, we have to plate it. 짜잔. 하고요. No. 밥 먹으러 가요. 근데 요즘에 진짜 다 인사해준다. 고맙게 생각해. 왜 여기서 먹죠? 맥도날드 먹을까요? 안녕. 지금 맥도날드다. 맥도날드 여기 저기 있다.
어디?
저기 저기 노란색. 마크나르도 맥도날드 가고 있어요.
있네.
너무 배고파.
와, 되는 거지?
저 우리 학교 애들 아니야? 아닌가? 아, 근데 먹고 빨리 돌아가면 되지. 빨리 먹고 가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치? 갑시다. 먹읍시다. 예! 맛있게 드디어 제대로 된 밥을 먹는다. 와! 드디어 제대로 된 한 끼 식사를 하고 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맛있겠다. 안녕. 오, 씨! 야, 나 너무 뻔했어. 봤냐, 봤냐? 아, 인도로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
드디어 지금 4일 만인가? 4일 만에 제대로 된 식사를 했고요.
응.
아, 진짜 너무, 너무 매워요.
아, 배부르다. 배부르다.
나 지금 약간 너무 여기까지 꽉 찬 느낌이야.
나 딱 적당히 이제 음료 딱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아.
그치? 아, 나 이거 못 마실 것 같은데? 거기 아이스크림 있나?
난 모르겠어. 없을걸?
작년에 있었는데, 꾸이저에서?
거긴 있을걸? 그 눈사람 모양 있는데?
빙치글링?
뭐 거기엔 있을 거야.
야, 우리 convenience store 가가지고 음료수 좀 사가자.
아, 오케이.
하, 너무 매워. 제가 맥스파이시 버거를 먹었거든요. <laughs> 너무 매워요. 버블티를 시켰는데 1,200원밖에 안 돼. 어, 谢谢. 짠. 잠깐만, 날, 잠만, 잠만, 잠만 살려줘봐. 네가 오른쪽. 오케이, 오케이. 막아줘. 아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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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 안녕. 자전거 타러 왔어요.
아, 하늘 진짜 예쁘다.
그치? 오늘 약간 저쪽은 약간 짙은 색이고 저쪽은 약간 완전 빡 하는 한색이라.
저기 되게 예쁘죠? 산이랑 와, 너무 예쁘다. I love 이런 하늘. 나 이런 하늘.
짜잔. 자전거 타고 여기까지 왔어요.
망고 아이스크림. 근데 아이스크림 막대가 휘어있음. 어떻게 먹음? 큰일남. 안녕. 이게 제 거예요. 어때요?
Last year's was a little bit.
이건 제 거예요.
Last year was so ass.
제 친구 거고요.
I like last year's one.
고무줄 짱 많아요. 이게 여기 부분만 하얘지고 이거는 약간 파래진대요.
Except mine was ugly.
짱 신기방기.
Yeah, I agree.
신기방기 뿡뿡방기.
Yeah, I did.
안녕.
Bicycle, but like I was next to him.
이렇게 염색하는 거래요. 짱 신기하죠? 그 다음에 저기 물에다가 이렇게 헹구고 이렇게. 너무 신기해요.
Oh, like right now.
제 거예요. 짱 예쁘죠? 어때? 야, 괜찮은데?
Yeah, I think
예쁜데? 진짜 밥 진짜 너무 예쁘게 담지 않았어요?
진짜 근데 나 진짜 일주일 내내 밥에다 고추장 먹어가지고 살짝 너무 힘들어.
당근이야, 무조건 당근이야. 햄버거 드셨죠?
아, 그렇네.
어제 햄버거 드셨잖아요.
아, 그렇네요. 햄버거 먹었네요. 바이바이. 안녕. 저희가 <laughs> 화장실에 왔는데요.
자봉TV.
<laughs> 화장실 온 사이 저기 공연이 시작해가지고 못 돌아가요. 약간 이 화려한 아, 자, 나 backstep 한 거 보여줘.
그래서 backstep하고 왔음.
자, 진짜 그 친구 보여줘. 이러면서 이렇게 왔어요.
이거 눈 맞췄는데 그냥 들어갔음. 언제까지 함 저거? 큰일 나.
나 진짜
우리 계속 있어야 돼. 큰일 나.
추워 뒤질 것 같아요.
어떡함?
어떡해.
화장실 칸에 들어가 있어.
아, 저기 더러워 엄청.
아, 오케이.
에바임. 그래서 아무튼 이러고 있습니다. 안녕.
Bye TV.
Bye TV bye TV. 그래서 오늘은 라면 먹고 잘 거예요.
어허.
4일, 아, 5일차인가?
잠깐만. 일, 월, 화, 수, 목.
그래서 근데 오늘 데이 4로 올렸는데. <laughs>
그럼 어제 뭐야? 오늘 데이 3였을 거 아니야?
1, 월, 화, 수, 목.
어. 오늘 목요일인데?
나 데이 4로 옮기 올리 미친 거니?
내일 데이 6임. 그럼 어제 4로 올렸음, 3으로 올렸음?
4.
뭐야?
<laughs> 나 약간 살짝 멍청한 거 봐.
그거 본 사람들 진짜 어이없을 것 같아. 어제도 4였는데 오늘도 4래. 얘 뭔 인생 살고 있길래. <laughs> 하루가 48시간이.
아, 오늘 이번 드립 좀 재밌었어.
아, 재밌음.
그럼 bye TV.
Bye TV.
까마귀야, 까마귀. 난 아, 잠깐만, 잠깐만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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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드디어 집에 갑니다.
뭐?
갑니다. 갑니다 해줘.
응.
갑니다. 안녕.
뭐 흔들고 있음?
부메랑이 아니네? <laughs>
아, 그냥이잖아. 그냥 흔들쌤. 모르겠음.